조심스럽게 예측해보고 싶어요. 삼월달, 사월달은 절대 안 떨어진다고 저는 한 표.
음, 음.
어, 금리 변화는 없을 거고.
버티냐 못 버티냐의 문제 아닐까요?
그렇죠.
그렇죠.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에이프릴 브라이언 리얼티 그룹의 에이프럴 리 부동산입니다.
부동산 김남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늘 딱 구정날 어떻게 또 찍게 되네요, 오늘.
어, 그렇네요.
네.
네.
송편 드셨어요?
아니요, 가다 사 먹으려고요.
네.
네.
부럽네요.
<laughs> 네.
<laughs> 마켓 업데이트 일월 달은 어땠을지 좀 틀렸죠?
네.
작년 말에 비교해서.
그쵸? 맞아요. 네.
그래서 저희가 받는 헤드라인이 이천이십삼 년도 말 십이월 달은 어, 밸런스 마켓으로 마무리를 했지만 올해 생각보다 어, 더 좋게 일월 달에 상당히 스트롱, 강하게 마켓이 시작을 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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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분석해가면서 어땠는지 한번 또 상의해보자.
네. 네, 네.
어, 우선 밴쿠버 쪽으로 말씀드린다면은 세일즈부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
음.
어, 일월 달에 총 판매량이 천사백이십칠 채, 작년 일월 달에 비교해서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어, 증가한 걸로 나와 있고, 대신 십 년 평균으로 봐서는 아직도 이십 점 이 퍼센트 다운. 그렇지만 작년 일월 달하고 완전히 틀린 마켓이죠. 사-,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세일즈가 증가했으니까. 그걸 하나씩 본다 그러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삼백칠십구 채인데 이십팔 퍼센트 어, 작년 일월 달에 비교해서 올랐고, 타운하우스, attached, duplex 같은 것들은 팔십이 점 칠 퍼센트 엄청나게 세일즈가 올랐어요. 작년 일월 달에 비교해서. 콘도는 칠백사십육 채로서 삼십 점 육 퍼센트 지금 오르게 됐고요. 네.
프레이저밸리 데이터는 꽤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아서 큰 그림으로 보면은 육 개월 동안 쭉 가격이 감소를 했잖아요. 그게 이제 아, 이제 이자율 상승은 더 이상 없구나라는 그런 회복세 분위기를 타고 일월에는 어, 세일이 드디어 올랐습니다. 그래서 구백삼십팔 개의 세일이 있었는데요. 이거는 작년 십이월하고 비교해서는 십이 퍼센트 세일이 증가를 했고, 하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십 년 평균에는 못 미치고 있다. 그래서 회복세가 시작은 됐지만 그래도는 아직은 아, 화-, 그렇게 활발하지 않은 시장, 이렇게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 새로 나온 리스팅도 그 다음으로 이제 말씀드린다면은 밴쿠버 같은 경우에는 삼천칠백팔십팔 채가 새로 리스팅이 되면서 이게 작년 일월 달에 비교해서는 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를 했고, 그렇지만 또 역시 이것도 십 년 평균으로 봤을 때는 구 점 일 퍼센트 다운.
음. 네.
New listing이 나오게 됨으로써 토탈 리스팅, 내놓으신 리스팅하신 집들이 총 팔천육백삼십삼 채였는데요.
음.
요것도 역시 작년 일월 달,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달에 비교해서 구 점 팔 퍼센트 증가했어요. 그러니까 리스팅은 조금 좀 늘었다던 거죠. 어떻게 봐서는.
음, 음.
어, 프레이저 밸리도 비슷한데요. New listing이 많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백오십일 퍼센트 증가, 그러니까 뭐 두 배까지는 아니어도 일 점 오 배 정도 늘어서 new listing이 이천삼백육십팔 개가 나왔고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한 달 새에 new listing이 늘어난 그 폭이 오 년 동안 봤을 때 제일 큰, 그러니까 뭐 예년에 십이월에는 보통 사람들이 집을 안 내놓잖아요. 그리고 일월 달에 listing이 좀 쏟아져 나오는 거는 늘 있었던 일이긴 한데, 그렇게 보더라도 오 년 동안 한 달 새 new listing 차이가 가장 큰 new listing이 쏟아져 나온 그런 달이었고요. 전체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인 분위기. 그래서 바이어분들이 open house에 훨씬 더 많이 등장을 하고, 막 아직 적극적으로 다 뛰어드는 건 아니지만 이제 기지개를 피면서 아, 그럼 이제는 집을 한번 슬슬 보기 시작할까? 약간 그런 분위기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밴쿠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시작할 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상당히 강한 어, 마켓으로 이제 strong start로 이제 시작했다는 의미가 여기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
제가 봐서는 new listing은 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를 했지만 sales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십팔 점 오 퍼센트.
음. 네. 음. 음.
그러니까 한마디로 새로 나오는 listing들이 sales를 못 쫓아가는 거죠, 지금.
음.
그래가지고 seller들이 물론 집을 내놓기는 있지만 구입하는 분들이 지금 더 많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판매량이 늘어났기 때문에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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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 그 다음으로 보는 게 이제 저희가 sales active ratio인데 어, 밴쿠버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십칠 점 이 퍼센트, 주택이 십일 점 구, 어, 타운하우스, duplex, attached home들이 이십이 점 구, 콘도가 십구 점 구 퍼센트.
네. 음.
어, 역시 하나도 안 놀라워요, 저는.
음.
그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타운하우스나 duplex가 sales가 팔십이 점 칠 퍼센트 증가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요. 음. 당연히 그쪽이 제일 listing, 그 sales active listing이 제일 높아야 된다고, 제일 그 seller market 쪽으로 그나마 뷰, 기울어 있다고 저는 볼 수 있거든요.
네네네. 네. 네네. 뭐 프레이저 밸리는 하우스가 십구 퍼센트, 타운하우스가 삼십사 퍼센트, 그리고 콘도가 이십칠 퍼센트. 그래서 하우스가 여전히 가장 slow한 모습을 보여줬고 타운하우스 마켓이 가장 활발한 그런 걸 볼 수 있었습니다.
자, 그 다음으로 이제 제일 중요하고 제일 궁금해하시는 가격인데요. 에이치피아이 Home Index를 이제 봤을 때 밴쿠버 쪽은 지금 평균 주택 가격이 백십육만 천삼백 불, 작년 일월 달에 비교해서 사 점 이 퍼센트 가격이 이제 상승한 거고, 그렇지만 십이월 달에 비교해서는 영 점 육 퍼센트, 거의 차이 없는 거죠. 육 퍼센트 정도 다운됐고, 그 하나씩 이제 뜯어본다면은 주택 같은 경우가 백구십사만 이천사백 불, 작년 일월 달에 비교해서 칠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요. 타운하우스 duplex 같은 게 백육만 육천칠백 불, 그래서 사 점 삼 퍼센트 이제 가격이 오른 거고, 마지막으로 콘도가, 아파트 콘도가 칠십오만 천구백 불, 작년에 비교해서 사 점 사 퍼센트 가격이 올랐어요. 세 개 다 작년에 비교해서는 평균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 점 이 퍼센트 가격이 올랐지만 십이월 달에 비교해서는 어 거의 뭐 비슷하거나 영 점 일 퍼센트 올랐거나 아니면은 일 점 일 퍼센트 다운이라 거의 십이월 달이 bottom이었다고 이제 저희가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프레이저 밸리도 보면은 가격이 지난 한 달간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.
어, 한 칠월, 작년 피크를 찍었던 작년 칠월에 대비하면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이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일 년 사이를 보면은 역시나 증가한 수치를 보이는데요. 가격하고 같이 한번 알아보면 single family house는 평균 가격이 일 점 사육육일공공, 그래서 십이월에 비해서 영 점 사 퍼센트가 하락했지만 일 년 대비는 팔 점 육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요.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평균 가격이 팔십이만 오천육백 불. 그래서 십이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하락. 그러니까 거의 가격 변화가 거의 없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렇지만 일 년 대비는 육 점 구 퍼센트 상승. 아파트 같은 경우는 평균 가격이 오십삼만 구천구백, 한 달 대비는 영 점 사 퍼센트 하락, 일 년 대비는 육 점 오 퍼센트 증가. 그래서 이제 흐름을 보면은 작년 초에 칠월까지 가격이 쭉 상승을 하다가 지금 칠 개월째 가격 하락이 이루어지고 있고, 그렇지만 작년 일월하고 대비했을 때 일 년 대비는 가격이 육에서 한 팔 퍼센트 정도 오른 걸로 보일 수가 있고요. 지난 한 달간은 가격 하락이 있기는 있었지만 거의 없었다. 그래서 가격이 거의 비슷하다. 자, 지난 십이월이랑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참 궁금한 것 같아요. 앞으로 어떻게 될지.
네.
일단은 뭐 이자율 상승이 끝났으니까 당연히 이자율하고 집값하고 시장 분위기가 너무 긴밀하게 움직이니까 당연히 회복세일 거다라고 또 생각을 하지만, 또 중국 경제도 안 좋고 이번에 또 모기지 renew 하시는 분들 저금리로 들어가셨다가 다 renew해야 되니까 그게 시장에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같기도 한데, 저는 개인적으로 마켓이 오를 것이다 라는 거에 한 표를 던지고 지금 upsizing을 했거든요. 근데 집을 팔고 사면서 엄청 불안했어요. 막, 아, 난 슬로우한 마켓에서 팔고 막, 아, 다 마켓 뛴 다음에 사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엄청 불안해서 집을 팔자마자 막 그날 바로 집을 막 허겁지겁 샀는데 여전히 좀 슬로우한 것 같아서 <laughs> 너무 패닉했나?
아, 저도 걱정하세요?
막 <laughs> 굉장히 아, 저희 손님들이 다 이렇게 힘들었을 텐데 나한테 한마디도 안 하고 속으로 꾹 참고 계셨구나 라고 또 이해를 할 수 있었는데, 저는 어쨌든 늘 긍정적인 눈으로 바라보고요. 왜냐하면 부동산도 실물이기 때문에 물가 상승이 항상 있다고 생각하고, 우리가 최저점과 최고점을 잡을 순 없어도 롱런으로 보면은 반드시 오를 것이다. 근데 그게 어떤 시점에 얼마큼 오를지는 신이 아닌 이상 모르지만, 제 그냥 개인적인 마음으로는 삼월 삼십일일 전에 사면 안전할 거야, 막 이런 <laughs> 마음으로 <laughs> 저는 예, 그래서 구입을 서둘렀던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마켓이 유월에 오를지 구월에 오를지 뭐 올해 의외로 슬로우할지는 알 수는 없는 거죠. 그렇죠? 음.
저는 느끼는 게 작년 마켓 시작과 약간 비슷한데 약간 더 sellers market에서 더 쏠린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작년 일월 달도 실은 마켓이 어, 올해처럼은 아니었지만 일월 달부터 유월 달 사이에 상당히 강세를 보였거든요. 올해는 약간 더 세게 나가는 이유가 역시 금리, 어, 금리 변화에 예측되는 것 같아요. 좀 더 확신함이 있지 않을까.
음.
그 먼저 세미나 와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
그쵸.
그날도 이제 저희가 그 모기지 브로커분들 이제 초대해가지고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금리 제일 궁금한 게 변, 금리 변화. 조심스럽게 예측해보고 싶어요. 육 개월 뒤에 돌아와서 제가 맞았는지 틀렸는지. 삼월달, 사월달은 절대 안 떨어진다고 저는 한 표.
음. 음.
어, 금리 변화는 없을 거고 빨라봤자 유월인데 저는 약간 더 보수적으로 전 구월달이 거의 확실하다고 봐요.
음. 아.
저는. 근데 마켓은 그 전부터 움직임이 있을 거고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mortgage renew 하시는 분들 그게 이제 제일 큰 문제인데 이것도 제가 조심스럽게 제가 예측하고 싶으면은 금리를 조정을 못 한다면은 그 다음으로서 나오는 답은 저는 amortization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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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
걱정되는 게 있으면은 렌트 마켓이 약간 흔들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.
Monthly payment를 낮춰준다. 금리가 내려오든 amortization 미뤄줘가지고 monthly mortgage payment가 떨어진다. 그러면은 렌트도 같이 떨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오히려.
음, 저 근데 저는 주택 공급이 기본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그만큼 수요와 공급에 있어서 렌트 마켓도 안정적인 마켓이라고 그 landlord 쪽에서는 생각을 하는데, 또 반대로 renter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는 하, 진짜 렌트비가 너무 비싸서 가슴이 아픕니다. 진짜 최저임금으로 렌트비 내면서 생활하는 것 자체가 너무 힘겨운 것처럼 느껴지고, 더 이상 이전에는 십 년 전에 제가 부동산 시작할 때만 해도 그냥 어느 직장만 가지고 있으면 내 집을 사서 출발을 하실 수가 있었는데, 지금 이제 상담을 할 때 너무 마음이 아프고, 아, 타주로 가야 될까요? 이런, <laughs> 이런 얘기가 나올 때도 있거든요.
그렇죠.
네, 그래서 렌트비도 너무 많이 오르고 집값도 너무 많이 오른 게 사실 밴쿠버 시장의 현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버티냐 못 버티냐의 문제 아닐까요?
그렇죠.
그렇죠? 네.
그래서 또 다음 달에 또 좋은 프로그램 또 저희가 준비해보고 재밌는 또 인포메이션이 들어오기를 기대하면서 또 그때 뵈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네. 네, 네. 네. 음. 네, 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더 빠른 정보, 에이프릴 앤 브라이언.
더 좋은 혜택, 리얼티 그룹.